하고 작성 전 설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있으셔야 돼요. 저희 연명의료 정보 처리 시스템을.
지금 상담 중에라도 마찬가지고 그 의향서를 작성하시고 난 다음에 어느 시점에라도 본인의 뜻을 변경하거나 철회할 수 있으니까요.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렇게 30대가 의향서를 작성하는 경우 굉장히 드물 거예요. 그래서 이 의향서 작성을 위한 상담을 받기로 결심하신 이유가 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이제는 뭐 웰빙보다는 웰다잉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고 있고, 잘 죽는 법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겼었고, 이런 게 어쨌든 좋은 의도로 이렇게 확산시키려고 하는 거니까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한번 자세히 설명도 듣고 작성도 하고 그렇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혹시 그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도 이 취지를 설명을 하고 이제 말씀을 나눠본 적이 있으세요?
이렇게 본인이 원한다고 해서 뭐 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의학적인 판단에 의해서 하는 거고, 그런 거를 저도 이제 신랑도 잘 이해를 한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이런 것의 취지는 좋고, 그 본인이 결정한다라는 것에 대한 걸 존중해주고 싶다, 그런 얘기를 서로 했었던 것 같고.
준비가 되시면은 서류 작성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 나중에 임종기에 그 중단이나 이제 유보를 결정하고자 하는 의료에 표시를 하면 되는데, 표시하실 때 V자로 표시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중단과 유보의 차이는, 중단은 이미 하고 있는 걸 중단하는 거고, 유보는 아직 안 하고 있다면 아예 안 받겠다, 처음부터 라고 하는 겁니다.
사실 이런 걸 선택하는 거는 일반인이 이렇게 굳이 제가 이렇게 생각해서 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렇게 하나로 통합돼서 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 것 같아요.
네. 어렵죠. 네. 네. 이 서류는 이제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이라는 그 정부 지정 기관에서 보관을 하게 돼요.
만약에 이 의향서나 이제 계획서를 작성을 하지 않은 채로 의식을 잃으면은 그 환자의 가족이 대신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. 근데 환자의 가족이 그 경황이 없는 상황에서 이런 법정 서식까지 작성을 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그 의료계의 의견이 많아서 이거를 미리 써두시기를 권장을 하는 편이에요.